자, 끝판왕 어둠마녀 보스를 뱀파이어 하나로 제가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물은 시계, 낫, 곰사탕을 쓸 건데, 자, 곰사탕의 능력은 공격력이 제일 높은 쿠키, 공격력하고 치명타를 이제 높여주고요. 그다음 낫 같은 경우에도 치명타 확률을 높여줍니다. 자, 마지막 시계는 쿨 타임 감소 이렇게 해주는 쿠키고요. 뱀파이어 같은 경우에는 일단 혼자 전투력으로 거의 9만 가까이 되고, 그다음 공격력은 28,000인데 스킬 중에 중요한 게 흡혈이 있어요. 흡혈이 있기 때문에 뭐 힐러를 데리고 안 가도 충분히 체력 유지가 됩니다. 그리고 1회 피해량은 968.1% 다 싹 다 만렙 스킬 찍었습니다. 자, 한번 가능한지 가보도록 할게요. 자, 될지 안 될지 저도 모르겠어요. 처음 시도하는 건데 가봅시다.
목마르다고.
자, 치명타! 야, 딜이 미쳤습니다. 자, 시작부터 20만 가까이 이렇게 되고요. 자, 평타로 이렇게 살살 죽여줍니다. 뭐 자동으로 해도 깨지지 않을까요? 일단 자동으로 해서 안 깨지면은 일단 수동으로 한번 다시 해볼게요. 와, 진짜 one shot one kill 실화냐 이거?
목마르다고.
자, 깔끔하죠? 시간이 부족하지만 않았으면 좋겠네. 자, 이렇게 써주고요. 와, 진짜 핵사기입니다. 네, 체력이 뭐 부족하지 않아요?
목마르다고.
Nope. 와! 자, 일단은 체력 회복이 있기 때문에
목마르다고.
와! 자, 힐 계속 해주고 있어요. 자, 체력이 아슬아슬하긴 한데 이거 될까? 저도 모르겠네. 야, 벌써 보스 왔어.
목마르다고.
자, 일단 시작부터 때리고 시작하고요. 야, 이거 죽을 것 같은데? 가능하니 이거?
목마르다고.
야, 뭐야, 체력 다 찼어 다시? 뭐야? 와, 흡혈이 이게 장난 아닌가 봐.
목마르다고.
아, 일단 시간 안에 잡아야 되는데, 야, 가능할지 모르겠네요.
목마르다고.
와, 아, 이거 시간 안에 잡아야 되는데?
목마르다고.
아, 얘한테 터지면 안 되고 제 뒤에 얘한테 터져야 되는데, 야, 이거 시간이 안 되구나.
목마르다고.
와, 이거, 야, 딜이,
목마르다고.
와, 시간 초과로 못 잡네. 뭐 자동으로 해도 깨지지 않을까요? 뭐 자동으로 해도 깨지지 않을까요? 와.
자동.
목마르다고.
자동 일단 풀게요. 빨리 잡아. 평타. 빨리 여기서 굳이 스킬 쓸 필요 없어.
목마르다고.
여기서 한번 써주고 빨리 평타로 잡으라고. 시간 전략 싸움이야 이게.
목마르다고.
오케이, 잡아주고. 여기서 평타로 그냥 빨리빨리 잡아줘야 되는데.
목마르다고.
와, 오케이 오케이. 시간 전략을 해보자. 잠깐만, 얘네는
목마르다고.
와, 세게 들어갔다. 오케이.
목마르다고.
와, 잠깐만, 가능성 있어 보여. 와, 잠깐만, 가능성 있다.
목마르다고.
와, 야, 가능성 있어. 미쳤다. 야, 할 수 있어.
목마르다고.
와, 야, 미쳤다. 야, 빨리 잡아, 잡어. 와, 야, 이걸 해내네. 미쳤다 이건. 와, 나 홀로 뱀파이어로 깼습니다. 어둠 마녀를 진짜 쿠키 단 하나로 깰 수 있는 거는 유일하지 않나. 와, 첫 번째 시도는 실패했는데 자, 이렇게 두 번째 시도만에 성공을 했습니다. 진짜 뱀파이어는 레전드네요.